네, 어, 일단 이렇게 귀한 토요일 저녁 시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연습 포함하면 거의 다섯 달 가까운 시간의 여정을 오늘 마무리하는 정지우 배우와 이동수 배우의 무대 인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 역할을 맡았던 이동수입니다. 어, 일단 일단 감사 인사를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뮤지컬 보이에이를 어, 무대 위에 먼저 수면 위에 올라오게 해주셨던 주식회사 스튜디오, 스튜디오 단단 대표님, 뭐 피디님, 그 산하 아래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뭐 연출님, 작곡가님, 뭐 작가님, 그다음에 우리 지아 조연출님까지 너무너무 연습을 하면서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감사해야 될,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감사할 분들은 음, 지금 무대 뒤에 계시는 저희 분장쌤, 무대 감독님, 그다음에 컴퍼니 매니저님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어, 하고 싶은 말은 너무나 많은데 짧게 하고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제가 이 극을 하면서 어, 제일 많이 들었던 생각과 제일 많이 들었던 고민들이 뭐냐고 이렇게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을 때 나 자신을 내가 정말로 마주볼 수 있냐라는 질문을 되게 던지게 되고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 극을 하면서 저도 이동수라는 사람 자신을 마주본다라는 것 자체가 이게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겠고, 마주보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또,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한 발자국이 어찌됐건 간에 음, 좋은 한 발자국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한 발자국을 내디뎠다는 거에 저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어, 크리스가 제게게 따뜻한 어쩌면 햇살이었던 것처럼 우리 관객 여러분들 저희 공연장을 찾아와 주셔서 따뜻한 햇살이 돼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어, 잭 역할을 맡았던 배우 정지우라고 합니다.
사실 이 작품이 어, 저한테 되게 큰 의미가 됐어요. 어, 제가 공연을 하고 어, 뭐 그럴 공연을 계속하고 연기를 할 때 어, 힘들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했었는데 어느새부턴가 조금 어, 너무 좋고 이 일이 한데 조금 힘들어지는 신, 수가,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보이에이를 만나고 어, 이 작업을 하면서 다시 한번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을 저는 개인적으로 얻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제가 뭐 이 공연하면서 힘들어서 이렇게 감정이 올라오는 것보다 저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연출님, 모든 스태프분들도 배우분들. 그래서 어, 후회나 아쉬움이 남지 않는 공연이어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이 작품을 하, 이 작품 대본을 보고 이제 하겠다고 결정을 하고 나서부터 어, 이, 아, 뭘 말하고 싶은 걸까, 정답이 뭘까라고 계속 고민했었는데 아직도 찾지 못했어요. 관객분들도 어, 같은 느낌을 공유하고 계시다는 생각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 삶을 살아가면서 이런 문제에 맞닥, 맞닥뜨렸을 때, 그리고 비슷한 생각이 들었을 때 제가 공연했던 이 기억들을 소중히 다시 꺼내볼 것 같아요. 관객분들도 그런 순간이 온다면 이 보이에이의 기억을 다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동수 형이 말한 대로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어, 좋은 기억만 안고 갑니다. 감사합니다.